꿈을 꿨어요. 뭐 어떤 블로그나 이런 걸 보신 분들은, 뭐 저 친한 손님들은 다 아시는 이야기인데, 배가 불룩한 만삭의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모습을 꿈속에서 본 거예요. 그리고 몇 개월 후 어, 저기 저를 신내림 해주신 신어머니한테 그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이게 무슨 꿈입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망신살이 뻗치려고 그런다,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분이 명이 짧게 느껴지고 굉장히 병이 심하게 들었다고 느껴집니다. 안녕하세요. 요, 요번 주제는 음, 좀 다루기가 좀 착잡한 주제인데, 지금 옥중에 계신 박근혜 전 대통령의 운명, 그게 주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구 년 삼 개월 전인 이천십이 년 구월 칠일 날 오랜 무병을 견디다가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냥 잠이나 제대로 잘 수 있게 해주세요. 몸이 아프진 않았어요, 크게. 근데 하도 불면의 나날을 한 삼 년 겪다 보니까 정상적인 생활이 안 되고 마음으로 이제 그냥 승복하는 자세로 내림, 신내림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칠일 날. 그러기 약 몇 달 전인, 정확히 기억해요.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일. 그 당시 어, 박근혜 전 대통령은 한나라당이겠죠? 한나라당이었나? 그때 새누리당이었나? 그 하여튼 그 당명을 떠나서 대통령 후보로다가 이제 그 출마를 앞두고 있었고, 대선에. 그럴 때 그 꿈을 꿨어요. 뭐 어떤 블로그나 이런 걸 보신 분들은, 뭐 저 친한 손님들은 다 아시는 이야기인데, 배가 불룩한 만삭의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모습을 꿈속에서 본 거예요. 길 가다 이렇게 가다가 마주쳐가지고 고개를 들었는데, 그 옆에 있던 경호원들은 한 삼십여 명 되는 사람들, 귀에다 이어폰 꽂고 있는 멀추, 아주 말쑥하게 생기고 키가 큰 건장한 체격의 한, 양복 입은 그 한 무리의 경호원들은 나 이런 사람 모른다는 식으로 도망을 갔고, 박근혜 대통령은 꿈속에서 민망해가지고 어떠, 어떻게 할 줄을 몰랐고, 나는 꿈속에서 이분이 임신을 할 수 있는 나이도 아니고 어, 혼자 사시는 분인데 어떻게 임신을 했을까 꿈속에서 그러다가 깨고, 그리고 몇 개월 후 어, 저기 저를 신내림 해주신 신어머니한테 그 얘기를 했었어요. 그랬더니 이게 무슨 꿈입니까? 어? 몇 개월 전에 그 꿈을 꿨는데, 그랬더니 박근혜 대통령이 망신살이 뻗치려고 그런다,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도 그런 느낌을 받았고, 그래서 어, 사실상 인간의 미련한 마음이 조금 거기 개입이 돼서, 제 어떤 우둔한 마음이 개입이 되고 생각이 개입이 돼서 사실상 그 해에 대통령 선거에서 낙선하는 거 아닐까 생각을 했었는데 선거에서는 이겼죠. 그리고 어, 국정을 운영하다가 이천십육 년 팔월 말 구월 초부터 불거진 최순실, 일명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에 연루되어 탄핵되고 구속돼서 현재 사 년 구 개월, 약 오 년 가까이를 지금 그 수감 생활을 하고 계시잖아요. 뭐 그분이 잘했고 잘못했고 이걸 다 떠나서, 어, 어떤 뭐 지금의 집권 세력이 잘했다, 여기가 잘못했다, 이런 그 어떤 선악의 판단, 네, 이거를 다 떠나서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 있습니다. 이런 영상을 좀 찍으면 조금 뭐라고 하실 분들도 많은데, 간간히 그 언론에 비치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눈빛을 봤을 때 어떤 그 마스크로 가려졌지만 눈빛은 보이잖아요. 단언컨대 그분은 지금 병이 심각한 상태고, 매스컴에 보도된 것처럼 허리와 어깨 수술한 부위의 어떤 통증으로 단순히 입원하신 게 아니고 내장기관, 어, 순환기 계통 내장기관의 중대한 병을 앓고 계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리고 이거는 바라지도 않고 사실 불행한 이야기지만, 지금 정치권에서는 사면론과 사면불가론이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고, 어, 여야 각 당의 어떤 그 이해타산과 이해득실을 따져갖고 손익 계산서 대차대조표를 놓고 풀어주는 게 낫느냐 안 풀어주는 게 낫느냐, 그런 뭐 얘기가 많이 나돌고 있잖아요. 그리고 한마디로 지금의 집권부인 여권에서는 그분의 존재가 손에 쥘 수도 없고 버릴 수도 없는 어떤 뜨거운 감자와 같은 존재라고 저는 그렇게 감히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그분을 이렇게 보면서 떠오르는 그 어떤 화경이라고 그래야 되나, 환상이라고 그래야 되나, 어떤 영감, 직감이라고 그래야 되나, 표현이 좀 애매모호한데, 옛날에 숙종의 정비가 누구였습니까? 인현왕후지요. 그 장희빈, 장옥정이의 그 모함에 휘말려 갖고 폐비돼서 사가에서 수년간 지내다가 항간에 떠도는 어떤 동요, 장다리 미나리 그 동요와 또 그 다음에 그 서포 김만중 씨가 지었다는 그 유배 생활을 하면서 지었다는 사시남정기를 그 김춘택, 에, 김춘택을 통해서 궁중에서 그 우연히 읽게 되고, 어떤 자신이 회개하고 잘못한 걸 뉘우치고, 그 다음에 또 장희빈의 그동안 그 전횡과 행포를 보면서 느낀 바가 있어갖고 장희빈을 내쫓고 사가의 폐비대에서 머무르던 그 인현왕후를 다시 복귀시켰잖아요. 그런데 피디님, 그분이 어떻게 됐어요? 얼마 못 살고 돌아가셨죠. 그래서 최무수리가 나중에 중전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최무수리가 낳은 아들이 누군지 아세요? 영조 임금입니다. 그 아들은 사도세자고, 사도세자의 아들이 정조 임금이잖아요. 그렇게 역사가 흘러갔는데, 제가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분이 명이 짧게 느껴지고 굉장히 병이 심하게 들었다고 느껴집니다. 왜 이분이 자꾸 이분 생각을 하면 그 복이 됐다가 얼마 못 살고, 그렇다고 박근혜 대통령이 뭐 복이 돼서 대통령에 다시 취임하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억울한 부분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 과장된 부분도 있고, 뭐 그분이 백 퍼센트 잘했다, 백 퍼센트 잘못했다 이걸 떠나서 어떤, 어, 지금의 그 어떤 수감 생활에서 다시 밖으로 나오신다 하더라도 또 마주 우리가 그 생각하는 것처럼 많은 세월이 남지는 않았다고 보여요. 그래서 사실 좀 글쎄요, 저는 뭐 이쪽 편도 아니고 저쪽 편도 아닌데, 뭐 요즘 매스컴을 통해서 간간히 비치는 그분의 그 얼굴을 봤을 때 좀 마음이 짠하고 좀 불길한 예감이 앞서는 거를 어떻게 숨길 수가 없네요. 그리고 그냥 가볍게 이 영상은 시청해 주시고, 제가 뭐 그분이 그렇게 되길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금 정치 더럽게 하고 있는 뭐 집권당 여기에 무슨 내가 돌 던지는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그분 어떤 박근혜 대통령 편도 아니고, 그냥 중간자적인 입장에서 한 말씀 더 덧붙이고 싶은 건, 그분의 죄라면 최순실 국정농단의 빌미를 제공해서 현 집권부, 현 여당의 정권을 뺏길 수 있는 빌미를 제공한 거는 가장 큰 죄라고 봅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라고요. 그 안에 계실 때 모든 거 좀 조심하셨으면 해요. 음식도 가려 드시고 신경 써서 드시고 <laughs> 말을 그냥 이렇게 돌릴게요. 그리고 좀 몸 건강히 나오시는 그날까지 계시다 나오셨으면 하고, 그 어떤 잘잘못의 판단은 훗날에 역사가 알아서 하겠죠.